지도는 한 가지 평범한 사례인데 뭐의 사례냐면 model, 모형. 그래서 지도라고 하는 것은 한 영역의 두드러진 특징을 단순하게 표현하는 거지. 그리고 어떻게 표현하나? 구체적으로, 추상적으로. 야, 지도에서 백두산을 어떻게 구체적으로 표현하냐? 지도에서는 산을 이렇게 표현하잖아. 어떤 산이든. 추상적인 거지. 그렇게 해서 지도를 단순하고 추상적으로 표현하긴 하는데 지도가 영역을. 그렇다고 그게 영역, 영역 그 자체는 아니야. 지도를 포함한 넓은 규모로 들어가서 모형이라고 하는 것. 모형도 표현을 하지 현상, 단순한 표상을 가지고. 그렇다고 해서 현상 그 자체냐? 그건 또 아니야. 봐봐. 지도는 영역을 나타낼 뿐 영역 그 자체는 아니고 모형은 현상을 나타내는데 현상 그 자체는 아니래. 논리가 어때? 되게 비슷하잖아. 대조관계는 아니라고. 그지? 자, 모형이라는 건 그것이 현상을 나타내지만 그것이 나타내는 현상 그 자체는 아니다. 모형이라는 건 그것이 나타내지만 그렇다고 현상 그 자체는 아니다. 자, 그럼 여기서 말하는 현상을 나타내는 그것이라고 하는 건 모형이겠지. 현상을 나타내는데 어떻게 나나? 단순한 표상, 데이터를 표현하는 거지. 뭐와 관련해서? 특성과 관련해서. 어떤 특성이니? 나타내고자 하는 그것의 특성이지. 모형은 뭐를 나타낸다고 그랬는데? 현상을 나타낸다고 그랬잖아. 그러니까 데이터를 모아서 표현을 하는데 뭐의 특성을 표현하냐면 모형이 표현하고자 하는 현상의 특성을. 화살표 올렸지? 자, A가 가리키는 것은 모형 그 자체. 자, B가 가리키는 것은 모형이 나타내고자 하는 현상. Phenomenon.
됐지? 지도는 보여줘. 어떻게 다양한 위치나 장소들이 서로서로 관계를 맺고 있는가. 강이나 산이나 등고선이나 이런 거를 가지고 어떻게 나타나니? 분명하게 나타내 주지. 요게 분명. 요거는 정반대말, 분명치 않은 거야. 지도는 주잖아. Overall 하게 되면 전반적인 이렇게 번역하면 되고, 그런 관점을. 그러므로 지도라고 하는 건 꽤 유용할 수가 있지. 하나의 수단으로. 자, mean 다음에 s가 붙게 되면 명사형이 돼. 수단. A가 나왔다고 해서 얘를 바깥으로 빼면 좆되는 거야. S 빼면 안 돼. S가 들어가야 명사형으로 수단, S가 빠져나가면 동사가 돼버려요. 의미하다. 그리고 S가 붙었다고 복수라고 생각하면 안 돼. 단수로 봐야지. 알겠지? 어떤 수단으로 유용할까? 설명하는 수단, 그리고 도와주는 수단. 사람들이 알 수 있도록. 뭐를? 어떻게 길을 찾느냐, 그 영역에서. Navigate 하게 되면 길 찾다. 그래서 이제 아빠들이 지도를 보고 기가 막히게 길을 찾아 다녔어. 옛날엔. 요즘은 아니지만. 옛날에, 예전, 요, 어, 요즘은 다 내비게이션 쓰지만, 내비게이션 나오지 않을 때는 다 지도 보고 찾았다고. 자, 뿐만 아니라 지도는 수단, 어떤 수단? 다른 사람에게 말해주는 수단, 그렇게 할 수 있는 방법. 그러면 여기서 말하는 그렇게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거는 뭘 할 수 있다는 얘기일까? 지도를 보고 그곳에서 길을 찾을 수 있다는 얘기지, 그지? 자, 화살표 올리고, 아, to를 포함하면 안 되겠구나. 여기가 동사 원형이니까. Navigate부터. 됐니? 자, 찾아 써봐라. 그러게 되면 navigate the territory. 됐지? 그렇게 해서 길을 찾을 수 있는 유용한 교통수단인데, 문제는 우리가 찾아야 될 그 위치나 장소가 다른 위치와 장소와 관련을 맺고 있는 이유까지 말해주지는 않아. 유용하지만 다 말을 하는 건 아니야. 대조관계가 확실히 맞겠지, 그지?
그리고 나서 이제 no가 튀어나온단 말이야. no라고 하는 건 not과 똑같아. 문장을 무슨 문으로 만든다? 부정문. 그렇다면 부정문을 만들기 위해서 not이 원래부터 문장 앞이었을까? 아니지. 부정문을 만들기 위해서 not이라고 하는 건 항상 동사와 결합해야 돼. 다시 말해서 문장 중간에 있어야 된다고. 그런데 문장 중간에 있어야 될 이 not, no가 문장 앞으로 빠진 이유는 강조. 그러면 문장 중간에 있던 요소가 앞으로 빠져나와서 강조가 됐으면 변화를 겪지, 도치. 주동이 아니라 동주로 바뀌라는 거지. 그렇게 해서 지도라고 하는 것은 완전하게 포착할 수 있는 건 아니야. 뭐를? 독특한 세부 사항을. 그러니까 지도가 굉장히 우리에게 많은 것들을 알려주고, 다시 지도는 우리에게 굉장히 많은 것들을 알려주고 정보를 주지만 모든 것들을 완벽하게 포착하는 건 아니다라는 얘기는 지도는 한계가 있다는 얘기를 하고 싶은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어쨌거나 기호, 상징, 그림 따위 무언가를 표현하는 그게 바로 뭐냐면 여러 번 반복돼서 나오는, 아이고 어딨냐? 아, 표상이야, 표상. 확인했지? 표상. 지도가 가지고 있는 몇 가지 특징을 설명하는 글이야. 칸이 좁으니까 좀 알아서도 잘 써봐. Characteristic S 붙이고 지도가 갖고 있는 몇 가지 특징들. 지도는 유용하지. 한 영역에서 길찾기. 자, 두 개의 단어 중에 뭐가 길찾기니? 이게 길찾기지. 보통 탐험하고 탐사하고 탐구하고. 그렇다고 해서 이게 모든 걸 다 말해주느냐? 그렇진 않지. 한계가 있다는 얘기야. 요거 유한한, 이거는 안 돼. 무한한이기 때문에. 알겠지? 자, 정리.